요동치고 있지만 정작 대한민국은 리더십 공백으로 대응조차 하지 못하고 있다는 이른바 코리아 패싱의 지적 속에 열린 첫 외교장관 회의였습니다. 매우 큰 의미가 있는 첫 회의였지만 정작 주목을 받았던 사항은 북한의 완전한 비핵화에 대한 공통의 의지를 재확인했느냐 또는 관세 문제에 대한 해법이 제시되었냐 하는 것보다는 미국의 마크 루비오 국무장관이 최상목 권한대행을 신뢰한다라고 언급했던 발언이었습니다. 전 세계 국가들이 국익을 위해 대응하고 있는데 우리는 고작 권한대행의 대행에 대한 신뢰라는 말에만 관심을 두어야 한다는 현실이 개탄스럽고 참담했습니다. 미국 우선주의를 내세운 트럼프 정부 출범 이후 한 달이 훌쩍 넘었지만 우리나라 국정 시스템은 정통성과 합법성이 취약하기 짝이 없는 대행의 대행체제 하에서 현상 유지에만 급급한 실정입니다.